안녕하십니까, 혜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8일편 제3편 8일편 여덟 번째 문장이 되겠네요. 먼저 읽은다면 오늘은 한자가 우리가 참 자주 안 쓰는 그런 한자들이 많네요. 읽어보면 자하문할, 교소, 천해, 미목, 반해, 미목, 반해. 그럼 소위현해, 소위위현해, 하위야라, 자왈, 회사, 회사 후소, 왈, 후호와, 자왈, 기여자는 상녀라, 시가여언, 시이이라. 중국 옛날에 논어가 지금으로도 2500년 전에 그런 논어가 나오다 보니까 현재 쓰는 중국은 또 우리보다 한문을 더 많이 모르는 그런 이더라고요. 저 출장 가봐도 간자체라 그러네. 간략하게 쓰는 거 그런데 아무튼 보면 먼저 해석을 해드린다면 자하문할, 자하가 물었다. 자하는 지난번에 말한 대로 좀 글자의 능수가 이제 공자의 제자 중에 여러 가지 재능이 많은 사람인데 자하는 참 글을 잘 썼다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자공은 말을 많이 했고 자로는 힘이 강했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자하가 이제 물었다. 교소천해, 이 교자는 우리가 지난번에 말한 교원 형색이라 했잖아요. 교원 형색, 말을 번드리리 하는 이 교자가 바로 이쁠 교, 예쁠 교, 교, 공개할 교, 그런 의미다. 그러니까 이 소는 이제 미소 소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소란 말은 예쁘게 웃는 모습, 천해, 천은 예쁠 천자거든요. 해자는 어조사 해자라 해가지고 우리말로 따지면 여기요, 요 학교에 가고 밥 먹고, 근데 고라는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어떤 이 뜻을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운율에 맞추기 위한 그런 것 같아요. 교소천해, 그러니까 이쁘게 웃는 모습이 참으로 예쁘구나.
미목반혜, 이 미목은 아름다운 미자, 목은 눈목자, 눈이 예쁜 눈 모양이 반해. 이 반자도 예쁠 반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참 예쁜 것을 이 반이라고 한답니다. 눈이. 예를 들어서 이목구비가 뚜렷하다 할 때 이 맨 처음에 이목구비는데 이 눈이 이제 예를 들어서 흰자위가 있고 검은색이 눈동자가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흰과 흰색과 이 검은색이 탁 도드를 해주는 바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튼 이 이쁘게 웃는 모습, 아름다운 눈모습이 참으로 예쁘구나. 소위 위현해, 마찬가지로 또 해자가 나오네요. 그렇죠? 요 해가 아까 말한 대로 그런 어떤 꿈이, 어떤 어조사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다음 소위위, 소는 이 바탕소거든요. 근데 어떤 바탕소, 흰소, 뭐 천, 우리가 그 옛날에 그림을 그리려면 바탕이 있어야 되잖아요. 흰 바탕. 그걸 보면 이 바탕 위에 이 이자는 서이자인데, 이때는 이 뜻을 서이란보다는 이게 말리알리 이런 의미로 해석할, 뭐 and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흰 바탕 위에다가 현자는 채색할 현자거든요. 채색할 현으로 봅니다. 그래서 채색할 현은 뭐냐면 이제 우리 바탕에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렇죠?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것처럼 바탕에다가 이 채색을 하는구나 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 그림을 그리려면 이 바탕부터 다 있어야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아가 물은 말이 하위야. 이런 것들이 무엇을 말하느냐라고 이제 물은 거죠. 그래서 공자왈, 공자가 말하니까 회사 후소라. 그러니까 회자는 그림을 그릴 해거든요. 그림을 그릴 해, 회화 뭐 그런 거지. 회사, 그림을 그리는 일은 후소, 소가 이루어진 후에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려면 이제 소가 뭐 바탕을 뭐 있어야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렇죠? 이런 말을 딱 하니까 왈, 자하가 이제 말한 거죠. 여기 자왈 있고 요는 왈이 없는 거 보면 여기 자하왈이란 생략된 것 같아요. 왈. 이 예후와 애가 후에 따르는구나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이 말은 이제 뭐 예후와 요것만 보면 뭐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애가 후에 따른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쉽게 말해서 과공비례라 있잖아요. 과공비례. 너무나 지나친 공손함은 비례, 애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 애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뭐 덕이 갖춰지고 난 다음에 애가 있어야지, 덕도 안 갖추어지고 난 다음에 애가 있으면 되겠느냐. 바로 그런 의미. 쉽게 애가 따지면 벼락부자 있잖아요. 뭐 벼락부자 뭐 갑작스럽게 복권에 당첨된지 모르지만 벼락부자 그 사람이 뭐 우리 주위 사람들이 뭐 칭찬할까요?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뭔가 모르게 그림을 그린 것처럼 어떤 바탕에 딱 갖춰주고 난 다음에 그림을 그리듯, 애도 애를 표현을 하는 것도, 애를 어떤 행동을 보이는 것도 뭔가 모르게 다 갖춰놓고 난 다음에 애를 표현을 해야지, 그냥 애를 보면 좀 안 좋, 좀 이상하지 않느냐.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하가 애가 후에 따른 것과 같은 것이군요 라고 하니까 자활 다시 공자가 말했다. 기여자는 이 여자는 나 여자거든요. 나 일으킬 기, 나를 일으키는 자는 상야로구나. 이 상은 바로 자하의 이름이거든요. 시 비로소 가이 여, 여자는 더불어 여자거든요. 더불어 너와 나와 더불어 언시 시를 말할 수 이이라. 이는 이 어조사이로서 단정적인 의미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정적으로 뭐뭐이다라고 말할 때 이라고 그러는데, 비로소 너와 가히 너와 더불어 나와 너와 나와 더불어 시를 말할 수 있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학이편을 보면 이 자공이 그런 이제 절차탕마 여절여차 여탕여마라고 있잖아요. 비록 나와 같구나라고 그래 할 때 이제 공자가 자공 보고 가히 이 시를 말할 수 있게 된 게 바로 너와 같이 비로소 시를 말할 수 있겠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바로 그건 대목하고 좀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전체적으로 오늘 8편 제 8장 내용 보면 8편이 대부분 그거잖아요. 이제 애를 중시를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애도 항상 항상 애지를 표현하는 게 아니라 뭔가 모르게 바탕이 이루어져야 어떤 그러면 안 되면 애를 표현하지, 그때 무턱대고 애를 표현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자아가 말한 대로 이 소위 위 현해, 이 바탕이 한 이후에 그 채색을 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이 회사 후에 회사 이 채색하는 것도 그림을 그리는 것도 다 후소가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지, 후소도 없는 곳에 어떻게 회사를 하느냐라고 하는데, 네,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요 교소 천혜는 천혜 미목반에는 보니까 요 시가 나오는 거 보니까 요 시를 말할 수 있겠구나라고 말해보니 이 시경에 나오는 한 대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석인편에 이 석인이라는 말은 뭐 위대한 사람 그런 의미거든요. 그 위대한 석인편에 나오는데 거기에 한번 읽어드린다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위풍, 위나라의 풍속에 관련된 석인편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쭉 풀이 내용 걸 그대로 읽어드린다면, 석인 귀하신 분이여, 석인 기기 귀하신 분은 키가 훤칠하니 비단 옷으로 입고 그 위에 헛옷을 덧 입혔네. 제 나라의 제후의 자식이요 위나라 제후의 아내요 동궁의 메시요 형나라 제후의 처제요 담나라 임금은 형부가 되신다네. 손은 부드러운 띠풀과 같고 살은 엉긴 기름과 같고 목은 군뱅이와 같고 치아는 박시와 같고. 좀 재밌잖아요. 목은 군뱅이 같다. 그 다음 이제 나오는 게가 매미 머리에 나비 눈썹이시여. 이제 교소천에 생긋 웃을 때 예쁜 입모습하며 미목봄에 아름다운 눈은 맑기도 하네라는 뭐 그런 대목인데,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은 다른데, 그 다음 요거 소위 현회는 요 구절은 아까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일시, 그러니까 전에 내려오지 아니하는 대목이다라고 하는데, 뭐 그렇죠. 뭐 원래 시경은 요것만 사구로만 쭉 되어 있으니 요거는 글자 수가 뭐 5자이니까 이 시경이 당연히 포함 안 된 일시적 전에 내려오진 아니한 시인데, 이제 이 당시에는 요 시를 언급하게 된 배경이 이제 자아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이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칠 때 요즘처럼 뭐 논어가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시로서 시로서 이제 어떤 대목을 읽고 이제 해석을 이제 하고 바로 그렇게 된, 그걸 바탕으로 여러 가지 예를 가리키고 효를 가리키고 인을 가리킨 것 같아요. 그래서 자공은 지난번에 말한 자공은 학문을 하고 난 다음 학문을 통해서 시를 알게 되었지만 이 자하는 시를 통해서 학문을 하게 되는 바로 그런 식으로 또 평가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요게 대목의 8일편은 주 내용은 아까 말한 대로 이 이쁜 모습은 이쁜 그 웃는 모습이 예쁘고 눈매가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흰 바탕에 채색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런 바탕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냐 그러니까 공자가 하신 얘기가 모든 것이 바탕이 먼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제 공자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뭔가 항상 이 어떠한 것들어도 이 애가 아니면 하지 말라. 그 애라는 것도 항상 뭔가 바탕을 갖춰놓고 일을 바로 하라는 거죠. 뭐 재미난 표현인지만 아니지만 재미난 얘기를 한 걸 모르겠지만, 자, 이런 예를 하나 들었는데, 어떤 마을에 효자가 있었대요. 그래서 칭찬이 가득한 효자가 있었는데, 나중에 그 어떤 집에도 그 자식도 도대체 저 집에는 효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한번 가봤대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님이 잠자기 전에 이불을 다 깔아놓고, 그 다음 자식이 옷을 다 벗고 난 다음에 이제 좀 있다가 나와서 아버님 이제 주무시라고 우리 얘기했던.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이제 겨울에 이불 깔면 이불이 차갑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식이 먼저, 내가 먼저 이제 이불을 따뜻하게 하고 아버님을 주무시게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효라는 걸 이제 알고 있었는 거죠. 그걸 그대로 이제 본을 뜨고 그 자식이 이제 자기 아버지한테도 가가 방에 들어 이불 딱 깔아놓고 옷을 다 벗고 딱 누워 있으니 그 아버지는 이는 미친놈이 그 어른 자는데 먼저 이렇게 한다고 화를 낸 거죠. 그렇죠? 그건 이제 바탕을 모르니까 이 집에는 과연 그렇게 이불을 깔아놓고 이렇게 하는 걸 바탕이 모르니 화를 낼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처럼 애를 표시하는 것도 뭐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고 하면 진실이 받침이 없는 그런 행동은 허식적인 글이 되죠. 그렇죠? 허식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어떤 요즘 뭐 서비스 업종에 다니는데 손님들한테 친절하라 친절을 하라 하더라도 내가 진짜로 왜 친절을 해야 되는지 알고 공부하고 난 다음에 똑같은 말이라도 예를 들어서 뭐 반갑습니다라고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진심이 담긴 거는 상대가 잘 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마지못하게 사람들이 그 사장이 하라고 하니까 한다 그러면 설마나 인사를 뭐 왜 저렇게 하지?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결국은 자 따지고 미는 거죠. 뭐 어떤 가게에 손님 오면 종업원이 친절하게 잘 대야 손님이 이렇게 다 오는데, 근데 만약 손님 안 오면 이 종업원 잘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는 또 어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러니까 왜 친절을 해야 되는지 의미를 알고 진심으로 내가 그걸 하면 똑같은 말이라도 상대는 와 닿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겠죠. 뭐 저는 가끔 그런 예를 많이 드는데, 접시를 닦는다. 그러니까 어떤 두 사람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식당에 가서 아르바이트 겸 접시를 닦아주는 사람과, 한 또 두 번째는 돈보다는 이 식당에 오는 사람들한테 하나라도 더 깨끗한 접시를 내어드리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닦는 사람, 두 사람이 있는데, 만약 있다면 나중에 2, 3개월 지나면 첫 번째 사람은 뭐 돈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돈밖에 없겠지만, 두 번째 사람은 돈뿐만 아니라 사장이라든 주위 사람을 알거든요. 아, 이 사람 여기에 있을 사람이 아니다 해야 돼. 더 큰 데 곳으로 데려가 갈 수 있거든요. 그것처럼 여기서 이제 현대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8일편 제8장을 받아들이냐면, 어떠한 것도 진심의 단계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진심적으로 허식적으로 하지 말고 손님들한테 인사를 하더라도 진정으로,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가 음식 만들 때 과거에 텔레비를 본 건데 어떤 두 사람이 있었대요. 이제 한 사람은 음식 만들 때 이제 음식 경연대회 때 어떻게 하면 음식을 잘 만들어서 1등 하고자 한 그 마음에 음식을 만들었고, 두 번째 사람은 이 음식은 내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다 보니 이제 나중에 경연대회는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우승하는 걸 드라마 이제 본 적이 있는데, 그것처럼 어떠한 것도 내가 진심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여기서 하나 덧붙여 말한 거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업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인연의 고리를 감아보면 업도 이 인연을 다 사람을 보내주거든요. 사람을 보내주면 이 바로 어떤 사람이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을 내한테 다가온 인연을 어떻게 잘 관리하는 사람과, 두 번째는 이 사람 어떻게 이용을 해서 돈을 뽑아 모을까, 그렇게 하는 사람. 결국은 나중에 가보면 두 번째로 하는 한 사람은 돈도 잃고 돈도 안 모이고 사람도 잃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사람은 돈에 신경 안 쓰고 이 오는 사람, 나의 관계되는 사람 인연을 잘 관리하다 보니까 이 사람도 나한테 떠나지 아니하고 이 사람을 통해서 내한테 항상 돈이 이제 생기는 거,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 앞에 다가온 모든 인연들을 진심으로 잘 대하면 내가 원하는 걸 다 이룰 수 있거든요. 바로 그런 차원에서 아마 자하가 공자한테 이제 이 과연 이 뜻이 무슨 뜻이냐라고 물으니 바로 그런 뜻이다. 이 해사 후소, 어떤 그림을 그릴 때 바탕을 먼저 잘 하고 난 다음에 그림을 그리듯 어떤 일을 하더라도 기본이 잘 갖춰놓고 해라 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오늘 8편 제8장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